다! 와!
와!
와, 잠깐!
와!
오오오오오오오.
야! 왜 순간이동하는 건데? 겁나 무섭네. 방금 뒤에 있었는데 왜 앞으로 와?
백나른 유튜브.
됐다, 됐다! 빨리 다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얘들아, 됐다!
아, 나 진짜 왜 이래 오늘. 녹화 시작할게요.
알았다! 알았다!
샤, 우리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백나른 유튜브. 찡끗. 자, 모두 켰지 얘들아?
응, 응.
목소리 원래대로 돌려라잉.
아! 믿어, 믿어. 너는 이렇게 할 거야.
자, 우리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백나른 시청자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반가워! 안녕, 안녕.
안녕.
<laughs> 나는 오빠 우리 언제 시작해?
그만해.
뛰어, 뛰어.
야, 지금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 여기서 이러면 힘 빼면 어쩌라고.
자, 시작하자. <laughs>
아니, 나는 왜 썰어?
자, 일단 얘도 한번 죽여야 될 것 같아.
아, 왜 나까지?
야, 나는 왜?
<laughs> 자, 오늘 해볼 컨텐츠 바로 우리 예전에 murder를 한번 진행을 해본 적이 있그죠? 그 murder를 잼못타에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 겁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 잼못타 murder 술래잡기!
와!
예! 자, 하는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 보면 다섯 명이 룰렛이 있습니다. 돌려서 한 명이 술래가 되고 그 술래는 여기 적혀져 있는 오 초, 십 초, 이십 초, 삼십 초, 사십 초, 오십 초 뒤에 출발을 할 수 있습니다. 술래가 된 사람들은 칼을 들고 어?
찡긋?
자, 그러면 한번 오늘 murder 술래잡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해줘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갑시다!
Let's go!
자, 과연
맞아 맞아 빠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로희! 자, 로희가 이제 그럼 멈춰에서 몇 초 동안 기다릴지 한번 정해봅시다.
앙 멈춰!
차! Oh my God!
자, 로희는
이십 초!
<laughs>
이십 분 동안 기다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야, 구라치지 마.
네.
잠깐만.
<laughs>
아, 이십 분이구나.
야, 왜 구라를 쳐?
자, 일부터 이십까지 세면 되고 굳이 올라갈 필요 없어. 그냥 돌아다니면서 도망쳐도 돼.
야, 나른아.
어?
저기 하나 바보가 있거든? 저기 바보가 하나 있거든? 내가 계속 여길 보고 있는데 저기 숨는다고.
아이, 냅둬 냅둬 냅둬. 아유, 저 친구가 저 어릴 때 감나무에서 떨어져가지고 머리를 크게 다쳤디야.
아하. 야, 출발했는데 그럼 나도 이제 시작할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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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나만 손해잖아. 시작해, 시작해.
안 돼, 안 돼!
야, 좀 천천히 내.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구. 야.
벌써 누가 하나 떨어져가지고 다시 세야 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아유, 이십.
저러니까 애인이 없지!
야! 눈꽃별 너 기다려봐. 넌 죽었어, 너부터. 너부터 죽는다. 오케이. 야, 한 명! 야, 이거 게임이 안 되잖아!
아!
야, 이럴 거면 나를 왜 술래한 거야?
아니, 운이잖아, 운.
<laughs>
아, 너무 못하고 못하겠다.
일단 오케이 오케이.
야!
나 일단 안 죽었어.
밑에 둘이 있어. <laughs>
로이의 엄청난 캐리로 영상이 너무 노잼이 되어 새로운 컨텐츠로 바꾸기로 하는데.
무조건 게임이 최고거든요.
데시벨, 데시벨 귀 아파.
와. 너무했다. 너희 너무해, 너무해.
음.
음, 너를 똑딱이 좋겠다. 맞아, 똑딱이. 똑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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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딱이.
말 똑바로 해! 안 들려!
망묘 속상해.
나 안 해. 나, 나 오늘 나간다. 안 해.
어디가?
어디가?
아, 빨리 들어와. 어디 갔어?
내가 이겼다.
<laughs> 내가 이겼다.
자, 여러분들 모두 로이님을 봐주세요.
아!
아!
뭐야, 뭐야?
아, 이게 근데 문제가 있다. 확실히 로이님이 잼못타 자체를 너무 많이 해봐가지고 너무 잘한다. 자, 너무 빨리 끝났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이님 빼고.
그럼 깍두기야, 뭐야?
아니야, 로이님한테는 내가 특별한 어드밴티지를 하나 줄게. 로이님은 이러고 시작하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laughs>
움직일 수 있는 거야, 이거?
못 움직여요. 아, 얼음 됐어요.
어머, 자기 이대로 우리 집으로 가자. 너무 좋아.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자, 두 번째 당첨자는 눈꽃별.
이겼다!
아, 왜 다 내 실력에 대해서 원하는.
우선 나를 풀어주면 안 될까?
아이, 바라는 거 참 많네.
야, 이거 나갔다 들어와야 되잖아. 이거 버그 걸렸잖아.
꽃별이한테는 내가 축 하나 선물 하나 줄게.
나 총도 줘.
짜잔.
어, 투명이야, 투명. 근데 얼굴은 보여.
어, 얼굴이 있어서 보이네.
와, 얼굴이 더 커 보여.
꽃별 안 풀린다.
하?
그냥 그렇게 하자.
이게 무슨 소리야!
그냥 그렇게 하자. 이야, 우와, 이야.
우와. 우와.
잘생겼다,
어, 진짜.
야, 진짜 무서워.
눈꽃별.
와, 꽃별이 너무 이쁘다.
아, 진짜 고마워.
꽃별아 너무 무서워.
와, 진짜 못생겼다.
자, 우리 꽃별이 딱 일, 일부터 십까지만 세면 되는 거야. 오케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가자! 오, 올라가! 아, 대머리가 쫓아온다!
쿵, 쾅, 쿵, 쾅. 죄송한데 이거 안 올라가져요.
<laughs>
<laughs> 야, 무거워서 안 타죠.
아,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뭐 하나 더 줄게, 꽃별아.
저런.
꽃별아, 점프해봐.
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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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이게 뭐야!
와!
와, 도망가!
우와.
꽃바라, 너 우리 잡으러 올 수 있겠니? 근데 그 점프력으로?
어, 어?
독, 독인데?
어, 어.
꽃별이 이속도 빠르게 해줬어.
날 뭘로 보는 거야?
와! 와!
뭐지?
와, 깜짝이야.
뭐지?
와, 와,
뭐지?
와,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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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야, 야, 개무서워. 야, 근데 내가 볼 때 여기 있으면 눈꽃별 나 못 잡을 것 같은데?
망미야 기다려, 갈게.
와, 점프! 여기 보라 색깔 어디야, 여기?
보라색 갔어?
<laughs>
와우!
우와, 보라색을 왜 가?
야, 나 지금 하얀색이 있는데, 나 지금. <laughs>
와, 꽃별이 완전 고수네?
저 집사님도 못하는 건데 저거 한 번에 보라색 가는 거.
열어라! <laughs> 참이지.
이거, 이거 점프력 높아가지고 내가 볼 때 진짜 컨트롤 저거 못하는 것 같아. <laughs>
안녕, 얘들아.
어, 깜짝이야. 가자.
아, 나 천천히 올라가니까 눈꽃별 나 절대 못 잡죠? 역시 눈꽃별은 뭐다?
어디야? 어디?
허접이다.
야, 백나른 어디야?
어! 어, 깜짝이야! 어! <laughs> 야, 내 앞에 대머리 있었어.
백나른!
아니, 대머리래. 대두가 있었어.
뭐? <laughs> 내 말이?
대머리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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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백나른 죽일 수 있었는데!
야, 야, 개무서워. 갑자기 내 눈앞에 갑자기 나타나.
나 대기하고 있었다, 이 말씀이야!
눈꽃별이 멍청이라 여기 있으면 절대 못 찾아.
눈꽃별이 멍청이라 진짜 혼난다고 어딨냐?
와, 아, 아.
안녕, 로희야! 로희야, 안녕!
야, 왜 순간이동하는 건데? 겁나 무섭네. 방금 뒤에 있었는데 왜 앞으로 와? 뭐 하늘에서 뭐가 막 자꾸 내려왔다 올라갔다 그러네?
그러니까.
<laughs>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나 절대 못 잡아. 오, 오, 씨! 아!
나른아, 나른아. 저, 저기 가봐, 저기.
야! 야, 못 죽이겠다!
와! 아!
백나른!
백나른.
아! 씨!
어예!
야, 백나른 때문에 망했는데 요루루 내가.
그러니까.
아, 진짜! 아, 잘 숨어 있었는데!